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이 되어드리는 정말로 중고차의 허위 매물을 잡고 있는 저희 믿차 어플에서 카스타일러 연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차량이 실제로 존재하는 차량만 있는지 확인하러 여러분 대신에 오는 거고요. 자, 옆에 있는 이 차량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대 그랜저IG 2.4의 GDI 모던 등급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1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자, 2440만 원에 나와 있고 2018년 9월에 등록된 친구네요. 이 친구는 19만 정도, 아, 19만이래. <laughs> 죄송해요. 19,000 정도밖에 안 탄 친구고요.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이 소모품 같은 거를 교환을 해놓은 상태고요. 타임 벨트랑 타이어가 교환이 된 친구니까 2018년 9월에 등록된 친구인데 차량 관리가 아주 우수하다고 하니까요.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2440만 원에 나와 있는 2018년형 그랜저IG 2.4 GDI 모던 등급이고요. 자, 여러분들 앞에서 봐도 IG라는 느낌이 확 드는 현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대표 모델이죠. 우리 IG. 자, 이렇게 금호 타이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휠 상태가 먼지가 지금 조금 있는데 이게 오래될수록 조금 저희가 찍기 좀 민망해요. 근데 진짜 신차급의 느낌의 휠 상태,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 90, 아니 100%입니다. 100%예요, <laughs> 여러분. 진짜 100%예요. 지금 타이어가 거의 진짜 다 교체를 하신 게 느껴질 정도로 지금 tread가 아주 좋고요. 자, 금호 타이어 225 5R 17인치 휠입니다. 자, 지금 중고차의 가장 큰 매력은 뭐냐면은 미리 선텐과 이런 광택 부분들이 다 완전하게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바로 가서 타시기만 한다는 그 조건으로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사용감이 거의 없지만은 그래도 생활 주름이 끝쪽에는 조금 잡혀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네, 가죽으로 갈색 느낌의 그리고 우드 트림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자, 미끄럼 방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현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모드 전화 핸즈프리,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19,861km. 와, 진짜 얼마 안 타셨죠? 자, 2018년 9월에 등록된 그랜저IG 2.4 GDI 모던 보고 계십니다. 시동이야 워낙에 잘 걸리고요. 자, 블루링크와 SOS ETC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모던 등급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옵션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지금 오토로 에어컨 좌우 독립, 그리고 통풍 떨었다 큰일 나지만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좌우 독립으로 지금 조수석 운전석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USB, 그리고 여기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는 공간성 나와 있고 하이 글로시하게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around view, 그리고 후측방 경보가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친구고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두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 12V 180W 들어가 있고 시트 사용감이 진짜 많이는 없는데 조수석과 운전석의 끝쪽에는 살짝 생활주름이 들어가 있긴 해요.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뒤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아이는요, 열선 시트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다리를 꼬으셔도 편안한 IG의 넉넉한 뒷 사이즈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컵 홀더가 되어 있고 하이 글로시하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위에 headroom, legroom 아주 넉넉한 사이즈로 5인용으로 타실 수 있는 5인승입니다. 자, 뒤쪽으로 와봤는데요. 자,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일체형의, 자, 요새 유행하고 있는 디자인이죠. 일체형의 지금 리어 램프가 되어 있는 멋진 친구고요. 자, 안쪽도 지금 이렇게 아래쪽 매트를 깔아 놓으셔서 엄청 깔끔한 느낌이 드는 사용감이 거의 없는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타이어는 없고 타이어 수리 키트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점프 기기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정도 사이즈면은 골프를 치시는 분들한테는 아예 생각 없이 골프백을 4개 이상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중고차 말이 1인 신조거든요. 자, 한 분이 너무나 열심히 관리를 잘한 차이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가지고 가셔도 문제없이 새 차 컨디션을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자, 2440만에 나와 있는 그랜저IG 2.4 GDI 모던 궁금하시다면 믿차 어플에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한 번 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구매 각입니다. <laughs> 자, 함께 저희 다음 차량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